닭고기와 대파의 조화 궁금하지 않으세요? 매번 식사 메뉴를 고민하면서도 딱히 시킬 게 없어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 여러 번 시도한 요리 중 실패가 잦았던 분이라면 시간은 아끼고 고급스러운 맛을 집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시겠죠. 특히 바쁜 일상 속에 쉽게 즐길 수 있는 간편식으로 플레잇 파닭꼬치 세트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국내산 닭고기와 대파를 정갈하게 꽂아 이미 손질이 되어 있어 조리가 간편합니다. 냉동 상태에서 해동 후 조리하면 되며 오븐이나 프라이팬에서 간편하게 맛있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해동 후 이십 분 정도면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해 바쁜 저녁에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숯불대리 양념 소스가 함께 제공되어 한층 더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고소한 대파와 쫄깃한 닭고기의 조화는 어떤 요리와도 잘 어울리며 가족 모두가 사랑할 맛입니다. 이 제품은 리뷰수가 이만 백팔십육 개로 평균 평점 사 점 오 점을 기록하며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입맛에 딱 맞는 맛이다. 이 가격의 이 퀄리티는 정말 가성비 최고라는 후기를 통해 그 맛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. 실속 있는 저녁 메뉴를 찾고 계신다면 이 세트로부터 시작해보세요. 식사 준비가 귀찮은 날 플레잇 파닭꼬치 세트와 함께 간편하게 즐겁고 맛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특가로 제공되는 오늘 당신의 저녁은 이 세트와 함께하면 완벽해집니다.